우리가 또 살다 보면 또 아무리 그 노력을 해도 또 아무리 그 정성을 기울여도 또 무언가 우리의 그 목표대로 또 완성되지 못하고 그 끝이 흐지부지 아쉬움을 그 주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우리가 그 커다란 그 공을 들이지 않아도 웬걸 그 나타난 그 결과는 뜻밖의 그 행운의 그 결과를 또 크게 그 우리에게 또 선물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아마 그 후자 같은 경우 우리는 그 운이라고 또 표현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그 돈 운도 그 사람이 또 어떤 그 풍수적인 또 노력을 그 기울이느냐에 따라서 스쳐갈 수 있는 그런 돈복을 또 우리 가까이 또 끌어당길 수 있다면 우리는 또 그런 그 풍수적인 시도를 또 게을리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그 병오년의 그 해입니다. 적토마의 그 해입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속도감 있는 그 돈복을 안겨주는 그런 상징이 강하게 그 실려있는 그런 해가 옵니다. 이때 우리가 그 작게 기울인 어떤 그 풍수적인 노력 또 풍수적인 그 시도가 우리에게 커다란 또 만족할 만한 그 돈복의 그 성과를 크게 그 안겨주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때 우리가 그 기울이는 그 노력이 또 직접적으로 그 말이해와 그 상관이 또 깊어진다면 그때 우리가 또 느끼게 되는, 체감하게 되는 그 돈복은 더욱 현실성 있게 구체적으로 강력한 그 힘을 또 주게 될 것입니다. 바로 그 여러분께서 그 오색 발원지에 말마자를 써주심으로써 또 말이해에 강한 또 돈복의 자극이 될 수 있는 재운성취 신속발원지, 그리고 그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에 행운의 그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여러분께서 또 붉은색으로 복복자를 써주심으로써 태산 같은 그 돈복을 가득 불러들이는, 축적시키는 재복 성취 발원지가 또 함께 그 결합을 한다면 그때 그 여러분의 그 말이해의 그 돈복은 또 강력한 상승작용, 증폭작용을 또 이끌어낼 것입니다. 지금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 또 여러분께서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재운성취 신속발원지 그리고 그 재복성취 발원지를 우편으로 제가 그 경북 그 봉화 땅에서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이천이십육 년 그 병오년을 그 놓치면 안 되는 그 이유가 있죠. 속도감 있게 그 재정적인 그 복구할, 그 만회할 그 기회를 준다고 하는 또 태산 같은 그 돈복을 몰고 온다고 하느니 적토마의 그 해를 놓치게 되면 육십 년 그 후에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꼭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.